사탕이 15개 있어.
응.
근데 아까 준호랑 시우가 못 받아서 엄청 속상했지?
어떡해. 응.
그래서 이제 순서 정하지 말고 있잖아. 이 다섯 명이 모두 모두 가질 수 있게.
막 누라고?
근데 똑같이 가져야 돼.
모두 다 순서는 안 두고?
순서 안 두고 이 여기 있는 15개 사탕을 여기 다섯 명 친구가 모두 똑같이 가질 수 있게 나눠줘.
응. 오. 아, 쉽겠다.
음.
3, 4, 5,
오늘 한 개씩 다 받아서 기분 좋겠다.
1, 2, 3.
예, 두 개 받았대. 야, 아까 못 받았던 준호랑 시우도 받았네. 모두 한 사람 앞에 몇 개씩 받았어요?
3개씩.
음. 상아, 그러면 앞에서 했던 거랑 지금 하는 거는 똑같은 거야, 다른 거야?
네. 똑같은 거긴 한데, 똑같은 나눗셈이긴 한데.
응. 음. 오케이.